성공의 비밀은 끈질기게 노력하는 데 있다. 윈스턴 처칠은 이렇게 말했다. 성공이란 열정을 잃지 않고 실패에서 실패로 나아가는 것이다. 끈기는 우리가 가진 재능을 넘어서는 힘을 발휘하게 한다. 토머스 에디슨은 수천 번의 실패 끝에 전구를 발명하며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라 성공하지 않는 방법을 일만 가지 알아낸 것이다 라고 말한 바 있다. 인내는 모든 위대한 업적의 근간이다. 넬슨 만델라는 말하길 모든 것이 불가능해 보일 때가 성공이 가까워왔음을 뜻한다 라고 했다. 어려운 시기를 지나갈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고난 속에서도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다. 스티브 잡스는 밤새 이루어진 성공은 없다. 그것은 오랜 시간의 노력과 인내의 결과물이다 라고 말하며 끊임없는 열정과 꾸준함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그리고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남겼다. 나는 특별한 재능을 가진 사람이 아니다. 그저 열정적으로 문제에 매달린 사람일 뿐이다. 성공은 작은 걸음들의 연속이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걸어가는 것이다.